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10월 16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의회 교육안전위원회는 15일 제1차 회의를 개최하고 주민조례 청구로 회부된 세종특별자치시 교육활동보호조례안 등 14건을 심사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교육활동보호조례안은 1년여의 청구인 서명 확보 및 유효성 검증을 거쳐 지난달 6일 교육안전위원회에 회부된 안건으로, 조례의 주요 취지는 교원, 학생, 보호자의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대상별 책무와 지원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교육 주체가 상호 존중하며 교육활동에 전념할 수 있는 학교 문화를 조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에 교육안전위원회는 조례의 책임과 소관을 명확히 하고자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교육활동보호조례안으로 제명을 수정했고, 그동안 개정된 상위 법령의 내용을 반영했습니다. 더불어 상위 법령의 적용 사례에 준하여 강행규정과 임의규정을 적용하였으며, 용어를 정리하고 어색한 조문을 정비하여 조례의 일관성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특히 근본 조례 제정을 통해 문제 행동 학생에 대한 보조인력 배치, 안전사고 발생 시 교원에 대한 민형사상 소송 지원 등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실효성 있는 정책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진행된 심사에서 윤지성 위원장은 특별자치시 교육청 한글사랑 교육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발의하여 소속 직원 및 학생들의 한글사랑에 관한 인식을 강화하였으며, 이 외에도 4건의 개정을 통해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고 교육행정을 개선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박란희 위원은 세종특별자치시 화재 피해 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발의하여 화재 피해를 입은 시민의 조속한 안정을 지원하고자 했으며, 세종특별자치시 의용소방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통해 단서 규정을 개정하여 합리적인 조례 적용을 유도했습니다. 세종시가 24개 읍면동 주민자치회의 올 한 해 활동 성과를 시민과 함께 나누는 제5회 세종시 주민자치박람회가 오는 19일 오후 2시 나성동 도시상징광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그동안 박람회는 세종호수공원, 이응다리 등 시민들에게 잘 알려진 장소에서 열렸으나 올해는 도시상징광장 활성화를 위해 세종예술의 전당 인근 나성동 도시상징광장으로 장소를 변경했습니다. 특히 이번 박람회는 읍면동 주민자치 프로그램에 참여해온 지역 주민과 지역 예술인 등이 다양한 문화 공연을 선보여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축제의 장으로 꾸며집니다. 행사 일부에서는 개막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주민자치 활동, 마을계획사업 유공자 표창 등이 진행됩니다. 2부에서는 주민자치 프로그램 수강생들이 준비한 국악기공, 오카리나, 퓨전 난타 등 신나는 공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행사 당일 오전 10시부터는 24개 읍면동에 특색 있는 주민자치 활동을 담아낸 전시와 각종 체험 부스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세종시 전의면이 15일 국토연구원과 141촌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승원 세종시 경제부시장, 송재식 전의면장, 조판기 국토연구원 부원장과 임직원 등 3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양 기관은 이번 141촌 협약을 통해 국토연구원과 다양한 상생협력 방안을 모색해 나갑니다. 특히 농가 일손 돕기, 전의면 농특산물 구매, 전의면 명소와 연계한 관광체험 프로그램 등을 추진합니다. 이를 통해 전의면을 찾는 방문객을 늘리고 농촌 관광 증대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끌어내는 데 적극 협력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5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